심지어 외국인 무비자 구십 일로 풀어주고요. 그러고 나서 불법 체류자는 벌금 구십 퍼센트 감면해서 십 퍼센트만 내게 해서 합법 체류자로 한다고 하죠. 자, 그럼 이제 외국인은 비자 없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구십 일 지낸 다음에 그 다음에 구십 퍼센트 감면된 가격으로 합법 체류자로 바뀔 수도 있겠군요. 세상 똑똑한 척 행세는 다 하지만요, 중도는 사실 정치에 대한 관심 자체가 별로 없기 때문에 정치 개념도 잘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뭐 이해도나 그 어떤 기준이 없기 때문에요. 그저 기사 댓글에 써있는 대로 이번에는 이리 흔들리고 이번에는 저리 휘둘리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 시선에 엄청 민감해합니다. 눈치. 눈치 본다라고 하죠. 주변 눈치를 엄청 봐요. 이건 중도층이 정치 분야에 대한 관심도 자체가 낮기 때문에 공동체 사회에서 티나지 않게 편승해 가려고 하는 성향이 강하다라고 볼 수 있죠. 예를 들어 회사 사람 열 명 중 한 다섯 명이 후쿠시마 오염수 때문에 위험하다라고 얘기하면 거기에 그 어떤 팩트 반박이나 반론을 제기하지 않고 그냥 묻어갑니다. 넘어가는 거죠. 설령 이상 없다라고 들은 적이 있다 할지라도요. 그래서 중도층은 아직까지도 후쿠시마 처리수가 아닌 오염수로, 그리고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중도층도 꽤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도층은 좌파들의 선전선동에 가장 취약하다 볼 수 있죠. 반대로 말하면 좌파들 입장에서는 선전선동하기 가장 쉬운 상대이기도 하고요. 뭐 중도들은 대략 이렇고요. 중도 보수는 여기서 한 발짝 더 나갑니다. 중도 보수는요, 자기들이 훨씬 더 똑똑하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중도층보다 훨씬 더 주위 사람들 시선을 의식합니다. 아닌 척 하면서 눈치 엄청 봐요. 뭐 좋은 말로 포장하면 센스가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이렇듯 주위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고 있기 때문에 대세의 흐름 속에서 좌파우파, 좌우의 중심을 잡고 있다라는 착각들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봤을 때는 착각은 자유다. 중도 보수는 착각 속에 살고 있다. 아무튼 중도 보수는 자기들이 좌우 돌아가는 판을 모두 읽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설 이유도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굳이 거기에다 이런 말도 자주 합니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좌파우파 번갈아가면서 한 번씩 당선돼야지. 그래야 썩지 않는다고.
그쵸? 들어보신 적 있죠? 그러면서 또 약자들한테 엄청 관대합니다. 왜냐고요? 자기들은 강자라는 자의식도 가지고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부분들이 좌파들의 공략 대상이 되긴 합니다. 전장연, 장애인 지하철 시위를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인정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후쿠시마는 좌파 선동은 맞지만 그래도 위험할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제기구에서 검사 결과 안전하다, 안심하시라 해도 못 믿는 거죠. 이미 어느 정도 선동이 됐기 때문에.
자, 그럼 우리는 대체 어떻게 중도층을 공략해 나가야 할까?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에 백 명이 있다 치고요. 삼십 명은 보수 우파일 것이고 사십 명 정도는 진보 좌파라고 놓고 본다면 중간에 있는 삼십 명 정도를 바로 중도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중간에 있는 삼십 명을 우리 쪽으로 유입시키기 위해서 통합, 중도 확장을 외치면서 당을 확장해 나가야 할까요? 조경태, 안철수가 하는 얘기죠. 중도 확장. 이는 엄청난 착각입니다. 외연 확장을 하겠답시고 당 정체성, 당 이념 이런 거 싹 다 깡그리 무시하고 당을 그저 쉐어하우스로 만들어버리면 중도층이 유입될 것이다? 네버. 절대 중도층을 너무 모르는 겁니다. 중도는 정치적 이슈에 있어서 자기네들이 앞에 나서서 무언가를 주도하지 않습니다. 주변 눈치를 보면서 대세 편승해서 흐름에 맞춰 나가는 거죠. 센스는 좋다니까요. 어디 중도가 주도적으로 광화문에 나와서 시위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십니까? 없죠. 중도는 가만히 관망하다가 좌우 어느 쪽이 잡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피고 나서 그 대세 흐름에 편승하려고 합니다. 이 얘기 저만 아는 얘기인가요? 아니죠. 여러분 모두 다 아는 얘기를 그냥 제가 얘기한 것일 뿐입니다. 자, 국힘을 봐보시자고요. 그간 중도 확장한답시고 당을 쉐어하우스로 만든 결과 어떻게 되었나요? 집토끼만 나갔습니다. 진짜 보수 우파들만 이탈했고 중도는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당 내부에서 당론이 모여지지 않고 티격태격 분란만 있으니 가만히 눈치 보던 중도는 들어오지도 않았고 잘난 척 똑똑한 척 대마왕인 중도 보수는 이렇게
아, 나는 보수의 미래를 위해 이준석에게 한 표 던지겠어.
이따위 소리나 했어요. 보수 우파는 보수 우파의 본연의 이념 정체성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있다 자부합니다. 우리 보수 매력 있어요. 따라서 국힘은 중도 확장한답시고 당을 쉐어하우스로 만들지 말고 우선 보수 우파의 둥지서부터 제대로 갖춰놓은 다음에 집토끼들 불러들여서 다시금 당론을 재정비하고요. 매력적인 보수 우파 동네로 갖춰놓으면 그러면 중도는 알아서 눈치 보면서 슬슬슬슬 들어옵니다. 그러니 중도 확장은 그 다음 스텝이란 말이죠. 그러고 나면 중도 보수는 어느새 옆에 와서 서 있을걸? 그러니까 뭐 기본소득 이런 것 좀 좀 제발 좀 빼고요. 이거 뭐 지금 완전 좌파 정당이에요. 지금 국힘은. 국힘부터 매력적인 보수 정당으로 만들어 놓는 것, 이것이 첫 번째 과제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래도 계엄은 좀 아니지 않나. 계엄이 장난인가.
그럼 비상 상황이 닥쳤을 때 계엄 안 할 건가요? 계엄 안 할 겁니까? 전쟁 터지고 나면 계엄 못해요. 알죠? 계엄은 비상 상황에서 우리 사회를 안전 통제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수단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부패한 선관위에 대한 계엄 발동이 정당성을 가진다에 이견이 없어야 합니다. 단순 부정선거 아니죠? 아닙니다. 카르텔 그 자체, 빙산의 일각, 총체적 난국인데 단순 부정선거라고요? 드러난 비리만 천 몇백 건인데 그거를 감사원장이 감사하려고 하니까 감사원장 탄핵시켜버렸잖아요. 선관위라는 좌파들의 성역을, 저들이 온몸으로 지키고 있는 저 성역을 뚫을 수 있는 수단이 계엄이었습니다. 저 선관위라는 판도라의 상자를 열기 위해선, 그러기 위해선 우리 보수정당의 정체성 재정립부터가 우선되어야 하고요. 중도 확장은 그 다음입니다. 어차피 선거도 내년이잖아요. 지금 아니면 언제예요? 우린 앞으로도 계속 불리한 싸움을 해나가야 합니다. 좌파가 정신 나간 놈들이라는 걸 아는 칠공팔공 어르신들은 앞으로 더 돌아가실 거고요. 그럼 우린 앞으로 어르신들이 없는 상태에서 저 사공오공 좌빨들과 맞서야 합니다. 뭐 물론 저도 사공이긴 하지만 어려서부터 전교조에 세뇌당한 사공오공은 바뀌기 쉽지 않아요. 즉 우리는 소위 말해 쪽수가 딸리는 겁니다. 심지어 외국인 무비자 구십 일로 풀어주고요. 그러고 나서 불법 체류자는 벌금 구십 퍼센트 감면해서 십 퍼센트만 내게 해서 합법 체류자로 한다고 하죠. 자, 그럼 이제 외국인은 비자 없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구십 일 지낸 다음에 그 다음에 구십 퍼센트 감면된 가격으로 합법 체류자로 바뀔 수도 있겠군요. 맞나요? 맞으면 이거 진짜 심각한 건데. 그러니 우리는 앞으로 쪽수 싸움에서 더 밀릴 겁니다. 왜? 우리가 애도 안 낳잖아요. 여러모로 선전선동에 특화되어 있는 좌파들하고의 싸움에 우리가 불리한 것은 맞습니다. 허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 이념을 버리고 정체성을 버린다면 그것이 바로 좌파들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사대강 녹조라떼 운운하던 좌파들 어디 입이 있으면 말해보세요. 그리고 너네는 앞으로 샴푸로 머리 감지 마세요. 사대강 사업이 뭡니까? 홍수 대비하고 가뭄에 대비하자는 취지가 바로 사대강 사업입니다. 취지가 나쁜가요? 틀렸나요? 아니죠. 가장 필요한 사업이죠. 그런데 환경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사대강 보를 해체한 지역은 이번에 큰 피해를 입었고요. 그나마 보가 있는 지역은 최소한의 피해만 입었죠. 대전이 그렇습니다. 멀쩡했으니까요. 자, 그럼 어디 한번 물어봅시다. 녹조는 자연 아닌가요? 녹조는 지구상 수십억 년 전부터 존재해온 원시생물, 즉 자연입니다. 그리고 그 일부는 미생물 먹이가 되며 생태계의 한 축을 담당하죠. 그런데 저것들은 녹조만 보면 귀신 본 사람 마냥 사대강 보만 보면 발작을 하는 거예요. 녹조는 물이 있는 곳 어디서든 생깁니다. 심지어 물 한 컵 떠놓고 가만히 둬보십시오. 거기에도 생깁니다. 그럼 녹조가 왜 늘어나는가? 바로 인간 때문입니다. 생활하수, 공장폐수, 농약, 비료 이런 거 있죠? 인간이 버린 온갖 오염물질이 물에 흘러들어 그 안에 질소와 인이라는 영양분을 먹고 녹조는 증식합니다. 자연은 인간의 쓰레기를 녹조라는 생물학적 필터로 정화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러니까 녹조는 오히려 자연의 자정작용으로 봐야 합니다. 그 안에 일부 유해 성분, 예컨대 마이크로시스틴 같은 유해 성분 독소가 있을 수 있죠. 하지만 그건 특정 조건, 특정 환경에서만 생겨요. 뭐 녹조는 독소다? 이건 무식한 일반화입니다. 뭔 말도 안 되는. 예전에 일부 언론에서 녹조 위에 죽어있는 물고기 몇 마리 띄워놓고 그거 보여주면서 녹조가 물고기 죽였다 이러면서 선동했어요. 정신 나간 소리입니다. 물고기를 죽인 건 녹조가 아니라 인간이 버린 생활하수, 공장 폐수와 같은 오염물질입니다. 지금 저수지 낚시터 가보세요. 녹조 흥건한 곳에서도 물고기 잘만 잡혀요. 녹조 때문에 물고기가 죽는 거라면 물고기 떼죽음이 났어야지. 물고기는 진즉에 멸종했어야 됩니다. 녹조 핑계대면서 보 철거하자 했던 어이없는 환경단체들 어디 물어봅시다. 사대강 보가 물고기들 떼죽음 시켰나요? 보 주변에서 냄새가 나나요? 그게 녹조 때문인가? 아니죠. 그건 너네가 흘려보낸 하수 때문입니다. 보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물이 말라붙고 남은 고인물에 녹조와 오염수가 뒤섞이면 그거야말로 재앙입니다. 그때는 물고기, 곤충, 식물 뭐 할 거 없이 전부 위험해지니까요. 거기다 이번 목포 앞바다 쓰레기장 된 거 보십시오. 보가 있으면 보에 걸린 쓰레기들만 치우면 됩니다. 이번 수해로 팔십오 명이나 되는 안타까운 생명들이 희생됐습니다. 그들 앞에서 환경 탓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고 보니 좌파 너네 왜 가만히 있을까? 들어눕고 막 난리 굿잔치를 벌여도 모자랐을 판에 왜 가만히 있을까? 괜한 사대강 보 탓, 뭐 녹조 탓 이런 거 하지 말고 인간의 책임을 먼저 직시하십시오. 환경을 진짜로 생각한다면 녹조 욕하지 말고 녹조가 왜 생겨났는지에서부터 먼저 반성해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너네는 앞으로 샴푸로 머리 감지 마세요. 오늘은 여기까지.